안녕하세요, 이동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래시오브클랜 5홀 최고의 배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법사타워를 가운데 냅둬주시고요. 그리고 골드 저장소를 냅두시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박격포, 대공포 냅두시고, 아처타워, 그리고 대포를 냅두시고 이거를 쌓아줍니다. 쌓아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둘러줍니다. 네, 이렇게 둘러주셨으면 그 다음은 여기에 아처타워가 있으니까 여기는 대포를 냅두주십니다. 같은 무기는 180도 방향에 냅두주십니다. 마주보기 냅두시면 되고요. 이걸 다시 장벽으로 쌓아줍니다. 이렇게 쌓으셨죠? 그러면은 먼저 그 금광들을 다 냅둬줍니다. 엘릭서 제작소나 금광을 다 이렇게 냅둬줍니다. 근데 금광 하나는 여기다가 냅둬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엘릭서를 냅둬줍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하나가 남죠? 그럼 이것도 여기다가 해주시고요. 남은 거는 훈련소로 메워줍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장벽이 남았을 텐데요. 그 장벽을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른 또 하려면 이제 마을회관을 냅둬야 되는데요. 마을회관은 어떻게 내놓냐? 이거를 다 없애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없애주고요. 마을회관을 여기에 냅둡니다. 그리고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하여 이것도 여기 맞춰줍니다. 그리고 남은 엘릭서 제작소는 여기다가 냅둬줍니다. 마지막 하나는 여기다가 냅둬주고요. 마을회관 주변에는 함정들을 냅두십니다.
그리고 마법 제작소랑 냅두시고요. 장인의 집도 냅둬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집합소를 냅둬줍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다가 훈련소를 냅둬줍니다. 그리고 남은 장벽들을 이용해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남은 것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셨으면 국기들과 그런 건 다 여기다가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 방법보다는 이걸 더 많이 쓰기 때문에요. 이게 전 더 좋습니다. 이 편에는 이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동윤이었고요. 추천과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